요즘 이제 그 건설주도 굉장히 좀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어요. 금일장에서도 이제 건설주가 좀 힘을 내면서 상승하는 그런 모습들이 나타났는데, 최근에 이제 주담대 관련된 악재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그 악재를 이겨내고 상승을 다시 시도하는 모습이죠. 지금 건설주는 이제 호재 요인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주담대 관련된 악재가 있어도 흐름이 쉽게 꺾이지 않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현재 건설주의 환경들, 어떤 환경에 위치해 있는지 보고, 그 다음에 신규로 진입할 만한 건설주가 있는지, 네, 그 부분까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건설주의 향후 전망인데, 일단은 최근에 나왔었던 악재 요인부터 한번 볼게요. 부동산 돈줄 잰다. 6억 주담대 한도. 이거 보신 분들은 이제 부동산을 하신 분들이라면 좀 놀라셨을 수도 있어요. 서울의 부동산 가격이 중위가격이 10억을 넘어섰잖아요. 그리고 고가 주택의 경우 뭐 15억, 20억도 그냥 호가를 합니다. 근데 이제 주담대를 6억까지만 주면 사실상 현금 많이 가진 사람만 아파트를 매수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되는 거죠. 예를 들어서 15억짜리 아파트를 사는데 6억을 대출받을 수 있으면 내 돈이 9억 원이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이제 현찰 9억 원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정말 상위 클래스의 부자겠죠. 그러다 보니까 앞으로 이제 분양시장이 좀 위축되는 게 아니냐. 실제로 서울의 이제 부동산 가격이 삽시간에 살짝 흔들리는 그런 모습들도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이에 따른 건설사의 피해는 분명히 있을 수 있어요. 이번에 이제 주담대 한도가 수도권의 주택에 상당 부분 영향을 미치고, 특히 이제 서울 아파트 뭐 70% 정도까지 영향을 미친다라는 분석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신규 분양 시장이 위축될 수 있으니까 건설주의 악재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다만 이제 74%가 해당된다고 여기 기사에서 나왔네요. 다만 이제 그런 부분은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재명 정부의 부동산을 잡겠다라는 의지가 그만큼 강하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러면 이번에 6억 주담대 규제가 어떻게 보면 굉장히 깜짝 규제였잖아요. 근데 이 다음에 뭐가 또 필요하죠? 단순히 이제 신규 주택을 거품이 끼지 못하도록 막는 정책으로만 끝나는 게 아니고 신규 아파트, 신규 주택을 공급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재명 정부는 신규 주택을 대량으로 공급하겠다라고 밝히고 있죠. 그러면 이번에 주담대로 강력하게 묶은 이후에 신규 주택을 대량으로 공급하기 위한 정책들을 추가로 내놓을 가능성은 있어요. 네, 이렇게 되면 신규 주택 공급에 대한 기대감은 다시 살아날 수도 있습니다. 물론 좀 지켜봐야 되겠지만. 네. 그래서 이번에 정부의 부동산 규제 의지를 강하게 표명을 했고 그 부분을 확인했다. 요게 이제 건설주의 실적에 악영향을 끼칠 수도 있기는 한데, 지금 건설주의 모멘텀 자체가 강력하기 때문에 요 부분으로 위축되진 않을 것이다. 단지 다소 쉬어가는 모멘텀 정도일 수는 있다. 요 정도로 보는 거죠. 자, 그럼 지금 이제 그 건설주의 모멘텀들이 뭐가 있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대표적인 건 기준금리 인하입니다. 지금 국내 기준금리가 높은 수준은 아닌데 미국도 지금 기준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계속해서 부각이 되고 있어요. 미국의 금리 인하 가능성이 열리면 한국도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은 따라서 같이 높아질 수밖에는 없습니다. 그래서 금리 인하에 대한 가능성이 계속해서 열리고 있기 때문에 건설주는 기본적으로 부채를 많이 쓰는 업종이에요. 그래서 금리가 인하가 되게 되면 직접적으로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금리 인하 기조가 하반기까지 이어질 수 있으니까 건설, 증권, 제약주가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거죠. 네, 근데 증권주는 워낙에 강하게 올라갔고 건설과 제약주가 금리 인하 수혜주 중에서 상대적으로 덜 오른 섹터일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일단 보셔야 될 것 같고, 두 번째로 앞서 말씀드렸던 이제 국내 주택 공급 정책. 부동산을 강력하게 규제한다라는 것은 부동산 가격을 잡겠다라는 의지의 표명이고, 실질적으로 가격이 잡히려면은 대규모의 주택 공급이 있어야 돼요. 물론 이제 서울에서 대규모로 주택 공급하기가 어렵습니다. 그게 쉬웠다면 진작에 했겠죠. 실제로 대규모의 주택 공급을 하려면 뭐 그린벨트를 좀 해제하는 뭐 그런 정책이 나올 수도 있겠죠. 근데 이제 쉽게 시행할 수 있는 정책은 좀 아니기는 하니까. 그리고 위성도시에 부동산을 공급하는 정책의 한계점도 분명히 있거든요. 결국은 서울 안에 주택을 대규모로 공급할 수 있는 부지들을 확보해야 됩니다. 좀 더 지켜봐야겠지만 어찌되었던 간에 대규모의 부동산 공급 정책들이 있기는 할 거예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더 주목을 해보셔야 되지 않을까 싶고, 그 다음에 이제 건설주를 말씀드릴 때마다 체크해드리는 게 재건축 재개발입니다. 현대건설이 미아 9-2구역 재건축 수주를 했다. 누적 수주액은 5.5조 원이다. 그러니까 정부가 그 부동산 가격을 다운시키고 그 다음에 대규모의 공급을 하고 그 다음에 한 가지 더 공언하고 있는 게 재건축 재개발 활성화입니다. 이 재건축 재개발은 그 규제에 따라서 할 수 있는 정책들이 굉장히 한계가 있어요. 그러니까 재건축이나 재개발 여건을 엄격하게 하면 진짜 밖에서 볼 때 다 쓰러져가는 아파트도 <laughs> 재건축 재개발을 못하고요. 이걸 완화시켜주면 생각보다 빠르게 진행이 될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 이재명 정부는 재건축 재개발을 활성화하겠다라는 취지의 언급들이나 정책들을 펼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국내 주요 건설사, 특히 대형 건설사의 호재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죠. 재건축 재개발은 신규 분양에 비해서는 미분양 리스크나 이런 부분들이 거의 없기 때문에 좀 더 안정적인 수익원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현대건설과 HDC 현대산업개발 컨소시엄이 서울 강북구 미아 9-2구역 주택 재건축 정비사업을 수주했다. 앞으로 이렇게 재건축 재개발의 수주 소식이 계속해서 나올 거고, 이런 수주 모멘텀들은 아무래도 대형사들이 가져갈 가능성이 높아요. 현대건설, 삼성물산, GS건설, 대우건설 이런 업체들이. 그래서 중소형 건설주들이 시가총액이 가벼우니까 작은 모멘텀에 급등할 수도 있지만 반대로 급락할 수도 있고요. 추세적인 우상향을 기대하신다면 대형 건설사를 사시는 게 중소형 건설사를 사시는 것보다는 분명히 유리할 수 있을 것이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다음에 요즘 건설주의 가장 큰 모멘텀이라고 할 수 있었던 건 원전입니다. 그죠? 원전 기대감 증폭, 건설주 등 장중 상승세. 그래서 뭐 DLENC도 급등을 했고요. 소형 원전 모멘텀이 기대되는 종목군들, 그 다음에 대형 원전 모멘텀이 기대되는 종목군들 모두 다 전체적으로 움직이는 그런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현대건설이 주목하고 있는 핵심 사업은 원전이다. 미국과 유럽 중심으로 원전 르네상스가 본격화되며 관련 시장의 규모는 현대건설이 과거에 겨냥했던 기존 사업들과 비교할 수 없는 수준까지 확대되고 있다. 요즘에 원전 사업뿐만 아니라 원전 해체 사업까지 계속해서 부각이 되고 있잖아요. 원전 해체 관련해서도 제가 영상을 올려드리긴 했지만, 그래서 이제 건설주들이 이제 팀코리아 방식으로 묶이면 대형 건설사가 하나는 꼭 포함이 된단 말이에요. 뭐 예를 들어서 뭐 한전기술, 뭐 그다음에 두산에너빌리티, 현대건설 이런 식으로 뭐 팀코리아가 묶일 수도 있는 거고, 그다음에 뭐 두산에너빌리티, 뭐 우리기술, 그다음에 뭐 대우건설 이런 식으로 묶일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팀코리아 방식으로 수주를 하게 됐을 때 건설사가 꼭 하나는 포함이 됩니다. 그래서 원전 관련된 모멘텀도 강력하다는 거죠. 종합적으로 말씀드리면 이번에 주담대 한도 제한은 분명히 건설주의 악재입니다만 호재 요인이 워낙 많기 때문에 이 악재를 뚫어낼 수 있다. 호재 요인, 금리 인하, 그 다음에 강력한 주택 공급 정책, 그 다음에 재건축 재개발 활성화, 그 다음에 원전 팀코리아, 이런 호재들이 버무려지면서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는 거. 그 다음에 요즘에 또 테마가 뭐예요? 저 PBR입니다. 지주사가 급등했죠. 상법 개정안 기대감 때문에. 저평가기 때문에 또 급등한 부분도 있어요. 건설주도 대표적인 저 PBR 종목군이거든요. 자, 차트를 한번 보시면 일단 현대건설은 바닥권 대비 정말 많이 올라서 이건 보유자의 영역인 것 같아요. 그래서 신규 진입을 하기엔 조금 무리가 있을 것 같습니다. 현대건설은 거의 대장격 종목임에도 불구하고. 그러면 신규로 볼만한 종목은 뭐냐? 대우건설 정도는 신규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최근에 주가가 올라가긴 했지만 바닥 대비해서 그렇게 많이 올라간 건 아니라고 현재 보여지는 거고요. 그 다음에 대우건설은 최근에 이제 반등이 있었어도 PBR이 0.4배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그리고 국내 주택 비중이 많기 때문에 국내 재건축 재개발 활성화 수혜를 좀 받을 수 있고요.
GS건설도 마찬가지. 지금 바닥권에서 올랐다가 눌렸는데 역시 PBR 0.4배 정도밖에는 안 됩니다. GS건설도 자이라는 이제 브랜드 네이밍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한 기대감은 유지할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삼성물산도 한번 체크를 해보셔야 돼요. 삼성물산은 기술적 부담은 조금 있습니다만 궁극적으로는 요 고점을 뚫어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 게, 일단 재건축 재개발 시장을 적극적으로 공략을 하고 있고요. 작년에 SMR 원전 기본 설계에 참여하긴 했어요. 그래서 원전 관련된 모멘텀, 특히 SMR 모멘텀과 직접적인 연관성을 가집니다. 그래서 삼성물산은 관심 있게 보실 필요가 있고, 추가적으로 오늘 지주사가 급등했는데 상법 개정안 때문에요. 삼성물산은 삼성그룹의 지주사입니다. 또 이게 중요해요. 자, 삼성물산이 지주사여서 그동안 본질 가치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많이 눌려 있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지주사 관련주가 급등하면서 삼성물산도 고점을 뚫어낼 가능성을 열었어요. 네, 그래서 이런 복합적인 모멘텀을 고려하신다라고 한다면 삼성물산도 한번 관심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건설주 종합적으로 정리를 해드렸으니까 이런 부분들 투자에 좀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앞으로 섹터 관련된 이슈들 꾸준히 영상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